정직한 중고차 문화를 선도하는 다산모터스 대표 모복원입니다. 음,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포터 두 대를 가져와 봤어요. 어, 초장축 슈퍼캡이고, 음, 일단 이 차량들이 십이 년 이후부터는 육 단 기어가 들어가 있고, 유-, 음, 십이 년 이후부터는 절감장치가 장착이 되어서 나와서 지금 현재 그래서, 어, 십이 년 이상부터 대체적으로 소비자분들께서 많이 찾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음, 두 개 다 초장축 슈퍼캡이고, 어, 색상만 틀린, 틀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어, 십이 년 십일월 등록에, 어, 십삼 년 형식이고, 제 같은 경우에는 십삼 년 사월 그리고 사, 십사 년 형식이고요. 일단은 차량을 한번 살펴볼게요. 십이 년 십일월 등록에 십삼 년 형식이고요. 어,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 어, 키로수는, 어, 얘 같은 경우는 십이만 킬로 정도 지금 탔고요. 어, 일단 라이트랑 뭐 그릴 상태 깨끗하고요. 일단 요즘에는 화물차도요, 이게 흰색으로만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어 가지고 흰색하고 청색하고 한번 같이 한번 가지고 와봤고, 지금 현재 저희 사무실에 더블캡도 음, 많이 지금 매물은 있는데, 어, 승용차 위주로 저희들이 영상을 찍다 보니까 아무래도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그때그때 바로 못 찍는 경우가 있어요. 그 점 참고하시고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그냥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타이어 상태 한번 볼게요. 음, 타이어 상태는 지금 현재 한 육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지금 휠캡이 여기 빠져 있는데 반대쪽 보면은 이렇게 휠캡이 껴져 있어요. 그래서 휠캡은 지금 현재 주문을 해 놓은 상태고요. 아마 구매를 하시러 오셨을 때는, 음, 이 휠캡은 아마 장착이 되어 있을 거고, 음, 아쉽게도 이게 밑에 하단 부위에 살짝의 기스가 있는데 붓터치로 해서 저희들이 이제 아무래도 화물차다 보니까는 완벽하게 상품화를 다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다소 저렴하게 드리기 위해서. 의자 상태 한번 보시면은 뭐 딱히 뭐 뭐가 파여 있거나 그러지는 않고, 그래도 세월의 흔적들은 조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저희들이 지금 현재 차가 지금 바로 올라온 상태예요. 그래서 내장 왁스를 좀 뿌려 가지고, 화물차 하면은 부식 상태인데 적재함에 일단 부식 상태 괜찮고요. 하부도 뭐 이렇게 딱히 부식이 들어가 있거나 뭐 그런 거 하나도 없고요. 일단 적재함이라든가 지금 현재 차 바닥을 보시면은 차 바닥도 깨끗한 상태. 일단 깨끗하다는 기준은 부식이 많이 없어야 되겠죠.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일단 부식이 있으면은 소비자분들께서 대체적으로 많이 싫어하시니까, 지금 대로등, 뒷 대로등도 깨지거나 그런 거 하나도 없고, 보시면은 그죠?
이쪽도 보시면은 부식 상태도 하나도 없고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단 부위도 이렇게 한번, 지금 차가 지금 올라와 가지고 차 상태는 되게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십이 년 십일월 등록에 십삼 년 형식이고 금액은 팔백오십만 원 정도에 저희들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이쪽 앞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보시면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아요. 다시방 쪽이라든가 아무래도 이제 화물 용도로 쓰기 때문에 완전 이제 새 거 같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음, 아주 흠한 정도는 아니니까. 엔진룸 상태도 보시면은 대체적으로 깔끔하죠. 전반에 뭐 오일 누유가 더덕더덕 붙어 있는 것들도 있고 아무래도 음, 지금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죠. 그쵸? 엔진 소리도 지금 들리는지 모르겠지만은 아무래도 엔진 소리도 지금 썩 나쁘진 않습니다. 뭐 화물차가 이 정도는 뭐 특이하게 이렇게 달달달달 하거나 심하게 소리가 거칠지는 않으니까 이 정도는 되게 양호한 것 같아요. 일단 옵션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런 공조기 버튼들이 있고, 뭐 십이 년 이상부터는 일단은 후진 기어를 이렇게 당겨서 넣는다는 거, 위로 이렇게 손을 올려서 이제 후진을 넣는다는 거, 그런 차이점이 있죠. 다음은 이 친구인데요. 어, 십삼 년 사월 등록에, 어, 십사 년 형식이고요. 키로수는 구만 킬로 정도 탔고요. 얘도 한 완전 무사고고, 일단 차를 한번 둘러볼게요. 앞에 라이트 상태도 깔끔하고요. 뭐 이렇게 깨지거나 여 앞에 본네트 부분에 살짝 붓터치가 들어갔긴 했지만은 아무래도 이제 화물차다 보니까 이 정도는 그냥 좀 이해를 해주시고, 얘 같은 경우는 키로수가 구만 킬로다 보니까는 팔백구십 정도에 저희들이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문짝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뭐 이렇게 약간의 스크래치, 뭐 화물차니까 뭐 이렇게 조금은 있지만은 확 태가 나거나 푹 패이거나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타이어 상태 보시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는 것 같고요. 음, 운전석 가죽 상태도 아무래도 좀 전에 친구 그 차량보다는 구만 킬로미터라서 좀 더 양호하죠. 음, 적재함 상태도 부식 상태도 한번 보시면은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바닥 상태도 보시면은 깔끔하고요. 일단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깔끔하다는 화물차 기준은 일단 부식 상태가 없고, 부식이 있으면은 일단은 소비자분께서 거부 반응이 있으니까. 자, 뒷 대로등도 있고 후방 감지기, 후방 감지기 대래등도 깨지거나 흠집난 거 하나도 없고, 약간의 붓터치는 조금씩 들어갔어요. 적재함에도 옆에. 그치만 이제 부식 같은 건 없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네. 이쪽 앞 타이어도 보시면은 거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엔진룸 상태도 음, 아까 전에 봤던 차량하고 거의 비슷하게 뭐 누유 상태도 하나도 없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완전 저희들이 중고차다 보니까 와서 새 차처럼 깨끗하게는 닦지는 못하니까 저 정도로 이렇게 누유가 더덕더덕 붙어 있지 않으면은 음, 깔끔하다. 화물차 정도에서는. 어, 여기까지 뭐 이천십삼 년 형식 차량 십이만 킬로고, 이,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팔백오십에 소개해 드리고 있고요. 어, 십사 년 형식 구만 킬로 청색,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팔백구십에 저희들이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이 다음으로는 물론 이제 승용차를 찍고 나서, 어, 봉고쓰리 두 대를 같이 한번 찍으려고 해요. 봉고쓰리랑 이렇게 더블캡이랑 많이 작긴 했는데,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그때그때 바로바로 못 찍으니까 이렇게 두 대씩 해가지고, 아, 지금 현재 매연 절감 장치 때문에, 음, 많이 신경 쓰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십이 년 이상부터 소비자분들이 많이 찾기 때문에 그쪽으로 해가지고 저희가 천만 원 안 넘는 선으로 한번 소개를 해봐 드렸는데, 아무래도, 음, 소비자분들이 많이 찾는 모델이라서, 어, 빨리빨리 전화를 주셨으면, 어, 필요하신 분들은 빨리 전화 <laughs> 주셔야 돼요. 한 세 달 뒤에 전화 주시면은, 어, 이, 이 친구들은 나가고 없을 수도 있으니까. 예. 앞으로도, 어, 좋은 차량 많이 소개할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다산모터스 모복원이었습니다.